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16절부터 26절까지 말씀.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서 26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도록 하죠. 16절부터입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같이요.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새벽 미명 주님을 찾게 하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님과 하나 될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 되는 저희 삶이 되도록 날마다 이끌어 주옵소서. 이 시간도 주의 음성을 들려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우리가 보다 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여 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를 잘 받아야 됩니다. 근데 경륜이, 구약의 경륜과 신약의 경륜이 많이 달라졌죠. 하나님의 행정, 경영 원칙이 달라진 거죠. 구약 시대는 몇몇 소수의 사람에게 직접 나타나서 또는 음성으로 이렇게 지시하셨지만 신약에 들어와서는 모든 믿는 자 속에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성령 공동체가 되게 하셨고, 성령 공동체가 되게 한 다음부터는 어떤 직분을 세우는 것도 성령 공동체에 위임했다고요. 교회가 기도하고 선출해서 안수해서 위임을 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위임으로 인정해주는 그런 시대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는 많은 이런 변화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인도를 받게 될 때에 가장 중요한 것은 원칙, 원리가 있는데 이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기록된 성경 말씀에 쳐다보고 이 말씀과 어긋나는 삶을 산다. 이것 어긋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리 가는 쪽으로 인도한다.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하나님의 뜻과 위배되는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지 않아요. 성경에 기록된 것과 위배되게 우리에게 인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기록을 우리가 살피고 읽고 묵상하고 또 때로는 주의 종들을 통하여 선포된 말씀으로 이 말씀을 우리가 많이 듣게 될 때 우리는 보다 더 하나님의 선한 뜻을 알고 그 뜻을 갈 수 있습니다. 사실 뭐 성령 시대에 들어와서는요, 그것이 죄 짓는 일이 아니라 한다면 하나님은 그렇게 방해하지 않으세요. 방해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한다면, 예를 들어서 음란을 추구한다, 음행을 추구한다, 거짓을 조장한다, 탐심을 조장한다, 뭐 이런 거 아니면, 우리가 어떤 것을 선택해도 하나님은 그것을 허용하시고요. 또한 우리가 설령 그걸 잘못 선택해서 실패해서도 실패를 통하여 깨닫게 되면 그것을 통해서 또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한 길만 무슨 갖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보다도 우리가 시행착오 없이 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 서서 그 길을 가려면 내가 가는 것에 이것이 긴지 이게 뭐로 가는지 어디로 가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가는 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하는 것인지를 알려면 몇 가지 주의할 게 있는 거죠. 한 세 가지 주의해야 됩니다. 첫째는 기록된 말씀에 이것이 어떻게 지시하고 있는가. 기록된 말씀의 원리를 따라서 적용한다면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예전에는 그런 말을 썼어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이런 질문을 던져보라. 이런 얘기를 했다고요. 근데 뭐 그것도 틀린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기록된 말씀에 어떻게 지시하고 있나, 이걸 먼저 살펴야 되고요. 둘째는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누구의 인도를 받아야 된다고요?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된다. 하나님의 인도, 예수님의 인도라기보다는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기타 보조적인 방법들을 살펴야 됩니다. 초자연적인 역사들을 살피고 환경적인 안배와 믿음의 좋은 선배들의 조언을 들어보는 것이 좋겠죠. 두 번째입니다. 오늘은 성령의 인도를 잘 받아야 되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되는데 이 성령께서 어떤 사람은 귓가에 들려오는 음성으로 이렇게 성령이 인도한다, 성령의 음성을 들으라, 하나님 음성을 들으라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데 그거 아닙니다. 네, 성령의 음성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네, 성령의 음성은 귓가에 들려오는 게 아닙니다. 네, 많은 사람이 그렇게 되는 줄 알고 착각하고 있는데 전혀 그런 게 아닙니다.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는데 그것은 만약에 음성이 들린다고 한다면요, 이런 음성입니다. 쩌렁쩌렁한 음성이에요. 쩌렁쩌렁한. 그것이 천둥 번개 소리와 많은 물소리 있잖아요. 많은 물소리와 같으면서 쩌렁쩌렁한 소리로 들립니다. 그 소리는 세미하게 들린 게 아니에요. 조용하게 나지막하게 들린 소리 아닙니다. 그리고 보통 그냥 누구야 그러죠. 자기 이름을 부르죠. 네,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흔한 경우가 아닙니다. 거의 없는 경우예요. 거의 없는 경우. 그런 경우는 진짜 몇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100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그런 일 없어요. 지금의 그런 경륜의 시대가 아닙니다. 지금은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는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시대. 할렐루야. 근데 그 성령께서 우리에게, 그 성령도 인격체이기 때문에 인격적으로 우리를 인도하세요. 막 강제로 막 끌고 가지는 않으세요. 자, 그렇다면 성령께서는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시는가, 그걸 알아야 되겠죠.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될 때에 우리가 가장 그래도 좋은 인도를 받게 되는 거죠. 근데 오늘부터 얘기하는 이런 측면은 사실 주관적일 수 있어요. 성경 말씀의 인도를 받는 것은 객관적인 인도입니다. 검증된 인도예요. 그런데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 그런데 나는 이렇게 성령 인도를 받았는데 똑같은 상황에서 너는 저렇게 인도를 받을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상당히 주관적 인도입니다. 그 사람의 믿음의 분량에 따른 인도고 하나님께서 보다 더 성숙한 방향으로 인도하기 때문에 답이 꼭 동일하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러나 성경 말씀은 동일하게 우리를 인도하고 있어요. 동일하게. 그래서 가장 원칙을 우리가 준수를 해야 되는데 성경 말씀을 우선적으로 봐야 돼요. 아, 성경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으면 그것이 하나님의 인도라고요. 이 성경 말씀을 쓰게 한 자가 성령님이시니까 성령님의 인도가 곧 성경의 인도라고 봐도 돼요. 그러면 성령께서는 어떻게 인도하시느냐? 성령께서 인도하실 때의 그 인도와 내 안에 들어서 성령 인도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자, 요한복음 16장을 볼까요? 성령이 내 안에 들어와서 인도하는 거예요.
13절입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 보혜사 성령, 진리의 성령이 어떻게 인도하시는가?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아니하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다. 말한다고 했다는 거예요. 그 말이 그냥 우리 귓가에 들려오는 음성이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귓가에 들려오는 음성이 아니에요. 그것을 잘못 알고 어떤 선교단에서는 귓가에 들려오는 음성처럼 알고 그렇게 하라고 하는데, 그래서 성령이 인도하지 않고 다른 것이 인도하는 것을 성령 인도하심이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에게 속아버려요, 나중에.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그것이 아닌 것과, 오늘은 제가 아닌 것 쪽을 얘기를 해볼게요. 성령의 인도가 아닌 것 쪽. 자, 우리 안에 우리 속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우리 속에. 자, 요한복음 14장 17절을 또 볼까요? 17절 시작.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 너희가 함께, 이 함께는 곁에입니다. 너희의 곁에 계시며 또 너희의 속에 계시겠습니다. 26절, 14장 26절 또 읽어볼까요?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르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했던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신다. 성경 말씀을 떠오르도록 생각나게 하신다고요. 가르쳐 주신다 그 말이에요. 성령도 시편 32편에도 내가 너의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하듯이 성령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 생각나게 하심으로 우리 인도하시니까 생각나게 인도하심이란 쪽에 더 키포인트를 맞춰야 돼요. 말씀하신다라는 말에 키포인트를 맞췄다가 귀신도 들려주는 음성을 성령 음성으로 착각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이 귀신의 인도냐 성령 인도라는 것은 진리의 영이라는 거예요. 거짓으로 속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절대. 이거 진리의 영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누군지를 깨닫게 해주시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생각나게 하니까 우리가 예수님 말씀을 더 알아야 성령 인도를 더 잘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내 안에 들어오신 성령이 아닌 것에 우리가 인도를 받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내 안에 들어오신 성령이 아닌 다른 것에 인도를 받게 되면 그것을 성령으로 착각하면 일평생 동안 허탕치는 겁니다. 그것을 어떻게 구분할 줄 아느냐는 거예요. 두 가지가 있어요. 성령 인도가 아닌 게 내 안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내 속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첫째는 내 육체 속에 죄된 본성이 나를 인도할 수 있어요.
내 육체 안에 들어있습니다. 사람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에 의하면 영과 혼과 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주 예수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은 사람을 구분할 때 영과 혼과 육으로 구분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육체 속에는 죄된 본성이 들어서 우리를 인도하고요, 혼 속에는 귀신이 들어와서 우리를 인도할 수가 있어요. 혼이라는 것은 내 생각과 감정과 의지예요. 내 인격이고 나 자신이라고 부르지는 이곳에는 귀신이 들어올 수 있어요. 영 속에는 하나님만 들어옵니다. 영은 귀신도 못 들어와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내가 나 자신이 지금 어떤 것을 생각하고 있으나 이 생각도 영이 생각하는 것을 내가 이해하여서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건지, 귀신이 내 혼 속에 들어와서 생각 속에 들어와서 그걸 인도하고 있는 건지, 내 육체의 본성 속에 있는 내 육체의 본성 속에 있는 그 죄가 나를 인도하고 있는지를 구분을 못하면 하나님 인도를, 성령 인도를 못 받는 거예요. 그걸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육체에 관한 제가 얘기를 해드리겠고요. 내일은 혼과 나를 분리하는 걸 얘기했고, 저녁에는 이제 영으로 인도하는 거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제가 말씀을 해드릴게요. 자, 우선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로마서 8장으로 또 넘어갑시다. 이런 내용들을 듣기가 쉽지 않은 내용들이에요. 사실은 기존교회는 이런 얘기를 잘 못합니다. 저는 이 방면에 오랫동안 공부를 해왔고 적어도 10년 이상 공부를 해왔고, 그래서 이 구분을 내가 이렇게 해드리는 거예요. 자, 로마서 8장 16절을 보겠습니다. 14절을 먼저 읽어보죠. 시작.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하나님의 영으로 지금 인도를 받아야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를 말하는 것과 상태를 말하는 게 좀 다르잖아요. 네? 그냥 내가 예수님 영접했으니까 하나님 자녀다. 틀린 건 아니에요. 그러나 그렇게 돼 있어도 오늘도 죄된 육체의 본성의 인도를 받는 사람도 있고, 혼의 인도를 받아서 잘못되면 귀신이 혼에 말하는 것을 인도를 받는 사람도 있다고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아야 이 사람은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자녀라 그렇게 말할 수 있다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교회를 다녀도 혼의 인도를 받는 사람이 있고 육체의 인도를 받는데, 그 육체 속에 죄가 사실 인도하는 것이고 혼 속에 귀신이 인도하는 것인데, 그것을 구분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영의 인도라고 착각하고 가는 사람이 있다 그 말이에요.
자, 17절을 보겠습니다. 16절을 보겠습니다. 16절. 로마서 8장 16절입니다. 시작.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나니. 이 본문이 이게 헷갈리게 잘못 번역했어요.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함께 증언한다. 이게 돼 있다고요. 원문은. 우리의 영에게 증언한다. 자, 성령이 증언한다는 것은 말씀하신다는 건데 어디에 말하냐가 중요한 거예요. 혼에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영은. 성령은 우리의 혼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은 우리 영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영에게 말한다 그 말이에요. 이게 아주 키포인트예요. 성령은 우리의 영에게 말하는 것이지 우리의 혼에게 말하는 것도 아니고 육체에게 말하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의 영에게 말하는 것을 우리가 듣고 우리가 혼의 영역에서 생각해서 그것을 온전히 알아차려서 앞으로 나가야 될 뿐만 아니라 육체까지 본성도 우리가 정복을 해서 끌고 가야 된다 그 말이에요. 자, 고린도전서 14장 구분을 이렇게 할 줄 알아야 돼. 말씀을 들어보면서 아, 이게 성령의 인도구나. 이거 알아야 돼요. 자, 고린도 14장 2절 14장 2절이 있습니다. 시작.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영으로, 이 방언 기도는 영이 성령과 교제하는, 성령과 하나 되는 시간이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가는 시간이에요. 방언이 왜 중요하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 속에 들어오면서 방언하기 시작했잖아요. 오순절 성령 강림 때부터. 그냥 성령이 우리에게 들어오셔서 그때부터 우리 영이 살아나서 영이 기도를 한다는 것을 보이는 것으로, 아니 귓가에 들리는 것으로 혼을 사용하고 육체를 사용해서 말로 터뜨리는 것이 방언이에요. 그러니까 영 속에 있는 것이 혼을 통과하고 육체를 통과해서 밖으로 나온 것이 방언인 거예요. 방언은 매우 유익한 거예요. 그래서 왜? 영의 생각을 우리가 읽을 수 있도록 문을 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영이 말하고 있는데, 영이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가 기도하면 제대로 기도한 거예요. 영이 기도한 대로 기도하면 온전한 기도예요. 영이 기도하는 기도는 단 하나도 나쁜 기도가 없어요. 육체의 본성을 추구하거나 자기 욕심을 추구하는 기도가 없어요. 그러면 그 영이 있는데 그 영이 드리는 기도와 우리의 혼이 마음이 드리는 기도가 틀리다는 거예요. 자, 고린도서 14장 14절 15절 14절 15절 또 봅시다. 시작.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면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내가 영으로 기도한다. 영으로 기도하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 영이 기도를 하는데 방언 통역을 해보면 영이 기도하는 것은 10%밖에 안 돼요. 성령이 우리의 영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 90%예요. 방언 통역을 해보면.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에게 많은 것을 지금 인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를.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지금 갈 뿐이지. 성도들이 대부분 이걸 알아차리지 못하고 혼의 인도를 또는 꿈이나 환상도 따라가는, 이것도 초자연적인 하나님 하시기도 하지만 귀신이 줄 수도 있어요. 그것을 하나님 인도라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 길에 목매고 있는데 큰일 날 일이에요. 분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한 말을 종합해봅니다. 우리가 성령의 인도를 받으려면 이 성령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 것, 어떻게 인도하시는 것, 어떻게 증언하시고 어떻게 가르치고 어떻게 깨닫게 하시는 것인가를 알아야 되는데, 그것은 우리의 혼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육체에 말하는 것이 아니고 성령은 우리의 영에게 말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못 듣는 거예요. 안 들리는 게 정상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야 되는데, 그런데 이 혼에게 우리가, 아니 영에게 말하는데 이 영에게 말하는 것을 결국에 못 듣게 하는 것이 뭐냐면 내 속에서 또 다른 두 가지가 또 있다니까요. 그것이 똑같이 우리에게 음성처럼 우리의 생각처럼 우리에게 나와요. 하나는 죄된 본성이고요. 하나는 귀신입니다. 귀신은 외부에서부터 들어오기 시작하고 죄된 본성은 내면에서부터 나와서 우리를 인도하려고 해요. 그것을 로마서 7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로마서 7장. 로마서 7장 18절부터 20절까지. 로마서 7장 18절에서 20절. 이 속에서부터 우리를 잘못 인도하는 죄된 본성의 인도가 있어요. 이것을 성령 인도로 착각하면 안 돼요. 자, 18절 20절 시작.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선을 행하는 바 선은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에 거하는 죄가, 이걸 죄된 본성이라고 제가 표현합니다. 죄라면 잘 못 알아들으니까. 죄된 본성이 나를 자꾸 인도한다 그래요. 육체의 본성으로 자꾸 나를 인도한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잘못 알고 성령 인도를 알고 따라갈 수도 있다 그 말이에요.
갈라디아서 본문으로 넘어옵니다. 갈라디아서. 이거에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5장 16절입니다. 내가 이르노니, 내가 말한다. 너희는, 여기 갈라디아서 5장 16절부터 26절까지 성령이라 나오는 말은 전부 성령이 아닙니다. 원문에는 그 영이 그 영. 이 그 영이라는 것은 내 영과 성령이 하나 된 상태의 그 영을 가리키는 거기 때문에 성령이라고 번역을 그렇게 했을 뿐이지 성령은 하나도 없어요. 전부 영의 인도를 따라가라는 말이에요. 그렇지만 그 영에게는 성령이 들어와서 한 영이 되었기 때문에 성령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을 뿐이지 사실 영입니다. 내가 말한다. 너희는 영을 따라 걸어가라. 여기에 행하라는 말은 걸어가라는 말이에요. 페리파테오, 걸어가라. 워크, 걸어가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욕망은 영을 거스리고 영은 육체를 거스리기 때문이다. 이 둘이 서로 대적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너희가 원하는 것을 계속 하지 못하게 한다. 자, 그래서 이 성령의 욕망과 성령의 소욕과 성령이 우리 영에게 말씀하시는 그 어떤 원함과 내 육체 속에 있는 죄된 본성이 나에게 원함이 충돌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육체의 본성을 오늘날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도요, 누구 미워하는 것을 계속하는 사람이 있다고요. 미워하는 것을 계속하는 사람이 있어요. 육체의 음란을 계속 쫓아가는 사람이 있다고요. 음탕함과 방탕함과 술 취함과 이 모든 것이 다 육체 속에서 들어있는 죄된 본성이 나를 이끌어가는 건데 이것을 예수 믿고도 버리지 못하고 계속 갖고 가는 거예요. 결국에 나중에 지옥 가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 이 영의 인도를 받아야 되는데 영의 인도를 못 받고 죄된 본성의 인도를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죄된 본성이 육체 속에 있는데 그 육체가 나를 이끌어갈 때 결과가 어떤 줄 아느냐? 19절입니다. 음행이 나올 거다. 더러운 것을 추구할 거다. 호색을 추구할 거다. 우상숭배 주수 원수 맺는 것, 증오를 갖고 그를 미워하는 거죠. 분쟁하는 것, 시기하는 것, 분내는 것, 혈기, 육체 속에서 있는 죄된 본성이 되는 거예요. 당짓는 것, 편을 나누는 것, 분열함과 이단, 투기, 술 취함, 방탕함, 이런 것들이 죄된 본성이 우리 속에서 우리를 인도할 때 나타나는 결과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성령이 우리 안에 인도하게 되면 결과가 다르다는 거예요. 22절에 오직 그 성령, 영의 열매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자제, 이런 것들이 결국에 열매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이 얘기를 들어보면 구분이 점차 되는 거예요. 이걸 잘 들어보면, 아, 내가 지금 죄된 본성의 인도를 성령의 인도로 착각하고 있었구나. 내가 지금 성령의 인도를 따라가야 이런 결과들이 성령의 인도 결과인데, 이게 성령의 인도를 뚜렷하게 딱 안다면 좋겠지만 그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이게. 성령은 우리 안에 들어오셔가지고 방언 통역을 해보면 성령이 많이 우리를 책망하세요. 너 그렇게 살면 안 되지. 그래서 육체의 본성을 따라 행하는 우리를 그렇게 살지 못하도록 합니다. 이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우선 성령의 인도는 죄된 본성의 인도가 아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도 이미 육체의 본성이 우리의 주인된 삶이 인생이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도 귀신은 우리의 혼의 영역까지 침투해서 우리를 이끌어가는데 그것을 구분하지 못했다가는 우리가 속아 넘어갈 수 있사오니 오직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영에게 말씀하시는 그 성령의 인도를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